오늘 본문을 보면 15장은 압살롬의 반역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6장은 그 반역으로 인해서 다윗이 맨발로 눈물을 흘리면서 피난길을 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장면은 이 부활의 아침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가? 우리가 주를 믿고 따르지만은 우리의 삶에 이렇게 무덤과 같이 어둡고 캄캄한 길을 걸을 때가 있다는 것을 다윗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이러와 같은 자신의 삶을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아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43편 7절 8절을 보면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다윗은 무덤으로 내려가는 그 무덤의 시간, 그 고통의 시간을 보내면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인생 가운데 아침을 주신다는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이것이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의 삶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이 강력한 복음은 우리가 무덤에서 빈 무덤으로 나가야 한다고, 일어서라고 우리 심령을 일깨우면서 지금 이 아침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무덤과 같은 어둠의 상황이다 할지라도 빈 무덤이라는 부활의 아침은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지요. 그러한 부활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 부활의 새 아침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11절 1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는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다윗은 자신을 저주하고 비난하는 자를 향하여 맞대응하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 받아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저주와 비난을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 저주와 비난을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겸손한 기도의 자리를 펴는 시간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게 부활의 믿음을 가진 다윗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무덤과 같은 그 시간을 보내는 분이 있는 줄 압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무덤이 내 마지막 종착역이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이 빈 무덤으로 부활의 새 아침을 반드시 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을 믿음으로 잘 살아내어서 부활의 새 아침을 맞이할 때에 기쁨과 감격으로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앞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산 많은 믿음의 선진 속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5절 후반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신앙 때문에 심한 고문을 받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요? 하나님, 이 고문 당하는 이 고통에서 건져 주십시오. 이 감옥에서 나갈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저들을 심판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오늘 기도는 무엇입니까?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 이 죽음 후에 더 좋은 부활, 영원한 하나님이 더 선명하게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나와 이 상황 속에서도 나의 구원임을 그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 순간에도 이 부분을 기도한 것입니다. 이게 부활의 소망을 가진, 부활의 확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이 아침, 무덤에서 빈 무덤으로 나가는 반드시 부활의 새 아침을 주시는 그 부활의 소망 안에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무덤과 같은 이 시련의 때를 믿음으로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부활의 새 아침이 올 때에 기쁨과 감사의 노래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사건이 바뀌고 기적이 일어나고 현상이 바뀌는 그런 일이 특별하게 있을 수도 있지만, 주님의 그 약속이 나를 붙들어서 주님의 임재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고, 여전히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더 선명히 주님을 보며 더 선명히 영원한 하나님이 나의 살아갈 주소지고 목적지라는 것을 고백하는 부활의 사람, 그 믿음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